대통령님 지금 오시면서 현수막 혹시 보셨습니까?
아, 안타깝게 못 봤는데요.
아이, 그거 보셔야 되는데. <laughs> 그, 전, 울산 전역에 환영한다는 그 현수막을 참 많이 걸어놨습니다.
아, 그랬어요?
그 중에 이제 특이한 것이 제가 그 자당어른 그 존함의 구자에 효자 명자 맞습니까?
네, 네. 네, 맞아요.
제가 족보 공부를 좀 했는데, 어, 좌, 아, 어, 어, 좌, 좌성, 좌정석 방등한 그렇고, 어, 아니, 무슨, 능성구시 맞습니까?
음, 능성구 씨. 어, 그거 별걸 다 연구하셨네요.
이십칠 대 손 맞습니까?
네.
<laughs> 그래서
이십칠 대에서는 저도 모르는 건데. <laughs>
구시 종친에서 아니, 현수막을 쫙 도배를 해놨습니다.
아, 네, 네. 아, 그랬어요?
예.
음.
그래서 우리 외손이 대통령 됐다.
아, <laughs>
너무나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넷째 아들이 됐으니까 어떤 누님이 막 생기시더라고요. 아, 우리 효자 명자 우리 돌아가신 어머님을 아, 우리 학렬로 보면 누님이라면서 없는 누님도 막 생기고 하시는데 <laughs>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
어, 그래요. 네, 네. 아, 그, 네.
이 난리가 제가 보니까 육이오 때 난리, 난리도 아닙니다. 아, 상당히 예, 오신다고 지금 전역에 환영해.
감사합니다.
예.
예. <laughs>
또 다시 한번 우리 백이십만 울산 시민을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